안녕하십니까, 양고입니다. 양고티비의 양고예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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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일 기념 야생에서 케이크 만들기입니다. 네, 일단 저번에 작년 생일에는 제가 너무 너무 좀 늦은 시간에 갑자기 제 생일 영상 올려야 된다는 게 생각나갖고 이렇게 좀 대충 케이크 먹는 거 계속 무한반복시키는 쇼츠를 올렸었는데, 이번엔 다행히 좀 이른 시간에 이제 기억이 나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요. 일단 케이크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우유랑 또 뭐였지? 우유랑 설탕, 달걀, 밀, 아무튼 뭐 좀 많이 필요했던 것 같은데. 일단 우유를 얻으려면 소가 있어야 되고, 소가 있- 소한테서 우유를 얻으려면 양동이가 있어야 되고. 아야, 안녕 소야. 소소, 안녕하소. 음, 음. 이제 기본적인 도구를 제작해준 다음에 일단 됐고, 어? 어, 근데 뭐지? 막대가 조금 막 막대기를 내가 네 개 만들었었고 나무 곡괭이에 두 개, 나무 도끼에 두 개 쓰면 막대기가 없어야 되던데? 여, 여, 여러분? 이거, 이거, 이거 뭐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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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바로 엄청, 어, 이- 어, 여러분 혹시 이거 버그 무슨 버그인지 아시는 분 이거 댓, 댓글이나 남들 뭐 그런 걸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어, 뭐야 이거 진짜. 일단은 뭐 버그든 뭐든 그래도 촬영은 해야지. 다행히 여기 돌이 조금 나온 부분이 있네요. 육, 육, 칠, 팔. 오케이, 일단 여기. 어, 어, 여러분 저 이거 크리퍼 이거 칙 소리 들리는 순간 와, 진짜 등 뒤쪽에 소름이 쫙 돋았습니다 진짜.
아, 진짜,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여러분, 야생에서 동굴 안 들어가고도 석탄 안 얻고도 횃불 만들 수 있는 꿀팁이 있습니다. 일단 나무 원목을 여기다 넣어주면은 이제 이렇게 숯이 되는데요. 네요. 그리고 아까 남은 나무 막대기 하나랑 이렇게 숯을 넣어주면 짜는 이렇게 횃불이 만들어진답니다. 와. 어? 유령 막대! 유령 막대! 유령 막대! 유령 막대! 이거, 이거 저주받은 막대기야. 이거, 이거 저주, 저주받은 막대기야. 여러, 이거, 이거, 이거 무한 막대야. 무한 막대. 이거, 이거, 여러, 잠깐, 이거, 이거 괴담 제보, 제보, 이거, 이거, 저주, 저주받은 거야. 저주받은 거야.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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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주받은 거야. 이거 저주받은 거야. 일단은 최대한 빨리 드라운드한테 공격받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육지로 올라와 주고요. 오, 근데 아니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막대. 일단 돼지고기로 식량을 좀 확보해주고. 미안, 나도 먹고 살아야 돼서. 지금까지 이 돼지들은 평화롭게 살아왔다. 하지만 현재 마인크래프트의 플레이어가 들어온 이상은 더 이상 평화롭게 살 수가 없어졌다. 아, 저쪽 돌섬으로 가려면 한 번 더 가야 되는구나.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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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어, 근데 어디서 drowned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것 같지? 어우, 그나저나 이거, 오! 석탄. 오케이. 오, 구리도 있네요. 아, 안 캐지네? 근데 이거 구리, 뭐, 구리 양동이 이런 거 못, 나, 못 만드나? 일단은 여기다가 대충 이렇게 화로 놔주고 익힌 돼지고기를, 네, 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근데 이거 막대기 도대체 뭐죠? 여러, 여러분 이거, 네, 이거 혹시나 다른 유명 유튜버분들이 보신다면은 이거, 네, 이거 제보 좀 해주시고요. 어우, 어, 뭐야 이거 버전, 버전은 이제 이거 설명창에다, 설명, 여기다, 영상 설명에다가, 네, 올려드릴게요. 오, 뭐야, 진짜. 어쨌든 정, 정정당당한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 유령 막대기 버려! 오케이, 잘 가라 유령 막대기요. 어디 감히 나의 정직한 게임을 방해하려고 드는 것이야. 어쨌든 이렇게 석탄도 좀 캐주고. 이, 오케이. 어, 잠깐만, 나무 판자도 안 주-, 아, 여러분, 오, 오늘 마크 이거 왜 이러죠? 아니, 이거 마크 오늘, 오늘 뭔가 이상한데? 어, 뭐, 뭐지? 일단 이거 꺼내주고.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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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대, 막대기, 유령 막대기, 유령 막대기, 이거. 아니, 이거 유령 막대기. 여러분, 이거 유령, 유령 막대기 버그입니다, 이거. 막대기 무한 생산, 생산, 막대기 공장. 아, 이거 유령 막대기. 버려! 섬뜩해. 아, 뭐야, 뭐야, 렉, 렉, 뭐야. 어, 렉, 뭐야. 어, 오늘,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인가요? 이거 촬영하는 날짜가 지금 오월 십일, 뭐, 뭐죠, 이거? 잠깐, 잠깐만요. 마크 껐다 다시 켰습니다. 이제 그래도 대충 살 수는 있게 이런 거 좀 놔두고. 아, 지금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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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판자. 응? 아니, 어, 이게, 어! 잠깐만, 이게 뭔 상황이지?
뭐지 이게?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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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여러분, 월드 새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네, 다시 월드 그냥 새로 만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난, 난 이번에는 왜 또, 어? 어, 이번에 새로 추가된 늑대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영 늑대야. 어쨌든. 아, 근데 저는 왜 월드를 만드는데, 새로 만들었는데 왜 또 하필 불길하게 이런 타이가 지형, 어, 뭐야 저기. 용암. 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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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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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 한 마리라도 잡아둬야 이거. 양아, 잠깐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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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도. 아, 아, 혹시 그것 때문인가? 그 실험적 기능 그거 있었거든요. 그 실험적 기능 사용하면 월드 망가질 수도 있다 그랬는데. 아, 그것 때문이네. 여러분, <laughs> 월드 한 번만 다시 만들고 올게요. 아이고야, 이번 월드만, 이번 월드만 세 번째네. 그래도 여기는 타이가는 아니네요. 정글? 여기가 더 살아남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나무부터 캐주고, 네, 마크 근본 나무 참나무네요. 자, 그럼 실험적 이거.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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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아니, 실험적 기능 안 켜도, 아니, 뭐, 뭐, 내, 내 생일이라고 모자, 모자분들, 뭐, 제, 제 생일 영상 찍을 거 미리 알고 계시고, 제, 제 생일 알고, 뭐, 무슨, 뭐, 이벤트 준비하시고 있으세요? 뭐, 혹시 모자분들 뭐, 장, 장난꾸러기세요? 제 생일날, 이렇게 딱 생일 전날, 그러니까, 생일 영상 찍고 있는 날에 이렇게 딱 맞춰서. <laughs> 아이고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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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 아니, 아, 아. 아니, 어떻게 딱 오늘, 오늘 딱 맞춰서 이전까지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아, 아무래도 오늘 <laughs> 영상 촬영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죄, 죄송합니다, 진짜. 아우, 아이, 아이, 잠깐만. 근데 이게 내가 죄송할 일은 아니잖아. 어쨌든, 이거 버그, 버그 제보를 해야 되는데, 이거 버그 제보 어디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이거 마크 버그 제보를 어- 어디다 해야 되죠, 이거를? 여러분 데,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제발. 아, 진짜 왜 이래 오늘. 에이, 아 진짜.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 다시 또, 네, 아쉽게도 오늘 생일 특집 영상은 못 찍게 됐지만, 예, 어차피 생일 못, 영상 못 찍는데 이런 게 무슨 소용이야. 생일 영상은 못 찍게 됐지만, 예, 그래도 마크 새로운 버그도 발견하고 나름 뭐 보람차다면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양고였고요. 아, 이거 아까 한 말이지. 아우, 너무 당황해서. <laughs> 아우, 머릿속이 뒤죽박죽이에요, 지금. 어쨌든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재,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안녕. 야, 안녕. 신개념 수영하면서, 신개념 수영하면서 때리기. 따다다다다다. 안녕.